제자입니까? 라는 책을 적은 후안 카를로스 목사님이 있습니다. 쟤도 목사인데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는 계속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라는 이 구절에서 그가 딱 멈추어지게 됩니다. 나는 내가 알지 못하는 너의 죄를 알고 있어. 그 죄까지 내가 너를 다 용서했어. 그런데 너는 왜 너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지? 자기는 예수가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걸 알고 설교까지 했는데 알지 못했지만 그게 깨달아지는 역사가, 마음에 와닿는 역사가 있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듣는 말씀과 그 다음에 내가 깨닫는 말씀은 성령이 레마해 주시는 말씀으로 임하기 때문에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비밀이라는 게 바로 복음인데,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의 소식을 이제는 이방인들도 공동상속자가 되어서 누리게 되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별 문제 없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밀을 선포했을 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유대인들도 이방인들도 놀라서 3,000명이 5,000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설교를 알고 듣고 성경을 읽고 유튜브를 볼지라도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의 심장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시면, 깨달음의 역사가 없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여러분에게도 나만 알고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소유하게 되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가 이 다음에 갈 천국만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믿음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며 우리에게 마귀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있는 자는요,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 있을 때 자신감을 가지는 것을 우리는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그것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